그, 그러니까 요 문제 같은 경우도 백구십팔 번이 얘를 치환하는 문제인데, 그러니까 얘가 이제 양수, 이거 자동으로 붙어줘야 돼. 이거 t가 양수인 거는. 근데 좀 갑자기 뭐 좀 뭔가 분위기가 좀 싸하긴 하지, 그치? 뭐 이렇게 갑자기 뭐 이상한 걸 구하라 그러니까. 이게 봐봐. 백구십팔 번 잘 봐놔야 돼. 내가 니네 나이 때 이걸 풀 때 되게 헷갈렸단 말이야. 왜냐하면 잘 봐라. 이거는 x에 관한 지수부등식이거든? 근데 얘를 t로 치환하면 t에 관한 이 차 부등식이야. 이거 말 무슨 말인 줄 알아? 그럼 내가 이거를 두 가지 방법으로 한번 풀어볼 거니까 너희가 좀 잘 봐줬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첫 번째 방법은 전혀 부담 안 될 거야. 첫 번째 방법은. 자, 잘 봐. 첫 번째 방법은 아니 그냥 삼 곱하기 사 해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주면 t가 몇 아니면 몇이야? t가 삼 아니면 몇 되는 거야? 사 되는 거니까 아예 그냥 근을 구해버리는 거야. 근을 구해서 푸는 풀이 하나. 근데 니네 기억하겠지만 근과 계수와의 관계, 니네 뭐 알파 더하기 베타가 마이너스 a분의 b고 알파 베타가 a분의 c고 이런 거 배웠잖아. 그러니까 그 중학교 때 그 조금 공부를 얘들아 덜한 친구들은 정말로 근의 공식으로 근 두 개를 구한 다음에 더한다니까. 그 다음에 곱하고. 그러면 좋아 안 좋아? 별로 좋은 건 아니야. 효율적인 방법이 있는데 얘들아, 그치? 정말 무식하게 다 구하는 건 별로 좋지가 않단 말이야. 알겠니? 그러니까 너희가 지금, 그러니까 지금 백구십팔 번의 풀이가 첫 번째 풀이가 아주 좋은 풀이는 아니야. 왜냐면 나는 근을 일일이 구하고 있거든. t가 삼일 때랑 사일 때인데 삼과 사가 둘 다 양수지. 그러니까 너희가 아, t가 삼일 때도 있고 t가 사일 때도 있고 시장 로그도 나와. 맞아 얘들아? x값이 뭐 나와? 로그 이에 삼도 나오고 또 몇도 나와? 이도 나오게 되는 거 맞아. 그러니까 뭐 위에 있는 거를 알파라고 하고 둘 중에 하나가 알파이고 베타일 거니까 x값이, 그지? 알파가 로그 이의 삼이면 베타는 몇이 되는 거야? 베타는 이가 된단 말이야. 알파가 로그 이의 삼이면 베타는 이야. 그러면 너희가 로그에 관한 지식이 좀 필요해, 그지? 이 문제를 풀 것 같으면 이의 이 알파승, 이의 이의 알파승, 그 다음에 이의 이 베타승은 전혀 문제될 게 없고 이의 사승은 십육이니까. 자, 이건 뭐가 필요하냐면 너희가 얘들아 여기 있는 이가 여기 있는 이가 여기로 뿅 올라가도 괜찮은 거지. 그러면 얘는 이의 로그 이의 몇이 되는 거야? 로그 이의 구 이렇게 되는 거 맞아? 로그 이의 구 되는 거 맞아? 그러면 얘랑 얘랑 어떠니 우리가 자리를 바꿀 수가 있다라고 이미 배워놨잖아. 그래서 너희가 구의 로그 이의 이 승 되는 거야.
그럼 얘는 어떻게 되니까 로그 이의 이는 몇이니까? 일이니까 얘는 몇 되는 거야? 얘는 구만 되는 거 맞아. 그래서 구 더하기 십육이니까 정답은 몇이 되는 거야? 이십오 되는 거 알겠어 얘들아? 정답이 이십오 되는 거. 이 말 무슨 말인지 알겠니? 이게 지금 첫 번째 풀이가 되는 거야. 별건 없지. 근구에서 그냥 푼 거니까, 그치? 자, 이걸 다른 뭐 이것도 풀 수 있어야 하지만, 당연히 풀 수 있어야 하지만은, 자, 지금부터 설명하는 방법을 꼭 좀 알아줬으면 좋겠어. 그리고 이것 때문에 내가 좀 많이 힘들었었어. 자, 다시 풀게. 이의 x승을 t라고 하면 맞니? 자, 주어진 요 지수 방정식은 t의 제곱 마이너스 칠 티 더하기 십이는 영이라는 t에 관한 몇 차 방정식으로 바뀌게 되는 거야? t에 관한 이 차 방정식으로 바뀌게 되는 거야. 그치, 다이야? 이게 바뀌게 된 거야, 이런 식으로. 그럼 잘 봐봐, 니네가. 봐봐. 요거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한다는 건 무슨 말이냐 하면 x가 알파랑 베타다 이 소리야. x가 알파 베타다 이 소리야. x가. 야, 왜 지금 이거 누구에 관한 지수 방정식이니까? x에 관한 지수 방정식이니까 x가 알파고 x가 베타라는 거거든? 야, 그러면 x가 알파고 x가 베타면 얘가 알파고 얘가 베타라는 거 아니냐? 그러면 t값은 뭐가 되는 거야? 이의 알파랑 이의 베타가 된다는 요거 하나가 어려운 거야, 요거 하나가. 그러니까 봐봐. 위에 있는 지수방정식의 두 근은 x가 알파랑 베타인 건데 밑에 있는 이 차, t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은 t가 이의 알파랑 이의 베타가 된다는 거야. t가 이의 알파랑 이의 베타. t가 이의 알파승과 이의 베타승. 이걸 봐줘야 돼, 너희가. 그러니까 요 방정식의 두 근이 얘랑 얘인 거야. 알파 베타가 아니라 요 방정식의 두 근은 이의 알파랑 이의 베타인 거야. 맞아? 그러니까 너희가 두 근의 합은 왼쪽에 써볼게 얘들아. 두 근의 합은 두 근의 합은 두 근의 합은 몇 되는 거야? 마이너스 a분의 b 해주면 몇 되는 거야? 칠 되는 거 맞아. 두 근의 합은. 그 다음에 얘들아 두 근의 곱은 두 근의 곱은 a분의 c 하니까 몇 되는 거야? 십이가 되는 거지. 이 말 이해돼? 그럼 잘 봐봐. 니네 봐봐. 얘의 제곱이 얘인 거지. 얘의 제곱이 얘가 되는 거지. 만약에 이것도 헷갈리는 친구들은 이의 알파승을 대문자 A, 이의 베타승을 대문자 B라고 놓게 되면 이게 A제곱 더하기 B제곱인 거라고 볼 수도 있는 거지, 그치? 이 말 이해돼? 뭐 거기까지는 치환 안 했으면 좋겠지만은.
자, 그래서 너희가 얘들아, 얘는 여기 왼쪽에 써주게 되면 이의 이 알파승 더하기 이의 이 베타승은 이의 알파승 더하기 이의 베타승을 제곱을 한 거에서 두 배의 이의 알파승 이의 베타승을 뭐 해줘야 돼? 빼줘야 되는 거 알겠어? 곱셈 공식 알겠니? 곱셈 공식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a 더하기 b의 제곱에서 몇 에이비? 이 에이비를 빼는 그 공식에다 넣은 거지. 맞아? 무슨 말인지? 그래서 너희가 얘가 몇이래? 얘가 방금 몇이래? 얘가 얘가 몇이래? 십이니까 제곱하면 사십구에서 얘가 십이니까 이십사를 빼는 거야. 그래서 몇이 나오게 되는 거야? 이십오가 나오는 두 번째 풀이를 정확하게 알아줬으면 좋겠어. 이거 로그 가서 똑같은 거 또 나와. 알겠니 얘들아? 그리고 이렇게 풀어야지만 풀 수 있게 문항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너희는 두 번째 문제. 자, 요것만 정리할게. 요 방정식의 두 근은 x가 알파 베타인데 우리가 요 방정식의 두 근은 t가 이의 알파랑 이의 베타구나. 요것만 알아주면 돼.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이의 알파승과 이의 베타승 두 근의 합, 곱. 알겠니? 근과 계수와의 관계로 풀 수가 있어야 됩니다. 요거는.